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 우리들 아파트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세계적인 경제 상황이 심상치 않은 모습입니다. 전대미문의 코로나로 힘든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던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 가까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이런 일이 또 있었을까 싶은 상황이 몇 년 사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급기야 제2의 IMF라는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 최근 대내외적 경제 상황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국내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22년 초부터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무역 적자 규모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상반기 무역 적자가 총 103억 달러로 97년 IMF 당시 91억 달러보다 더 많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경제 여건이나 기업들의 건전성 등이 그 당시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졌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지금의 무역 적자가 계속 지속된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3년 6개월 만에 1,400원대를 돌파한 것도 불안 요인입니다. 1,500원대의 진입도 시간 문제라고 진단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 경우 지금보다 물가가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서민 경제에는 큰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부동산 시장만 보더라도 기존 아파트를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매수를 적극적으로 고려하는 사람들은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높아진 금리로 전세마저 거래가 사라진 상황이 지속되는 모양새인데요. 금리 인상이 연말까지 이어질 경우 주택담보대출은 8에서 9%대를 예상한다고 하니 영끌족을 비롯해 대출 비율이 높은 분들의 이자 부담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전세를 살던 사람들의 불안감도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7%까지 오른다고 하니 기존 2%대에서 대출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이 정도 금리라면 차라리 월세로의 전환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이 한꺼번에 모두 상환될 가능성은 없지만 이를 돌려줘야 하는 집주인들 역시 대출 자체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 집값이 급락하는 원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내 문제뿐만 아니라 국외를 살펴봐도 미국의 강달러와 유럽의 불안이 가중되면서 내년 경제 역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불안 요인이 너무 많아 아무리 긍정적으로 시장을 해석하려 해도 쉽지 않은데요. 오히려 하락에 대비해 빚을 줄이고 경제생활 자체를 이전보다 몇 배는 줄이는 게 힘든 시기를 살아남는 해법이 아닐까 합니다. 현장에서 상담을 통해 확인되는 사실들 몇 가지를 정리해보면 가계부채 우려 때문에 은행 대출을 꽉 막다 보니 자금 순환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 부동산에 묶인 자산 규모가 집값 하락으로 지난해와 비교해 큰 감소세를 보이는데 지금보다 더 떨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집값 대비 담보대출 비율이 증가해 가뜩이나 불안한 가계부채 안전성에 위험 요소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 경제 선행 지표로 보는 주식시장이 이번 달 큰 폭의 하락을 보이는 가운데 코스피 2000이 깨질 경우 2008년 금융위기 당시만큼의 하락도 가능해 보인다는 점 등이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자라면 이번 달은 정말 악몽의 한 달이 아니었을까 하는데요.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눌수록 지금의 경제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이 정말 걱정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생각하고 투자에 과감한 도전도 필요하다고는 하지만 현금 여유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향후 경제 지표의 개선 여부를 보며 시장 진입을 고민해 봐야 하는 시기라 생각됩니다. 물론 100만 달러 이상의 자산가 숫자가 129만 명이라는 글로벌 부 보고서를 보면 알 수 있듯 우리나라에는 부자들 숫자가 세계 10번째로 많은 국가가 됐습니다. 그만큼 여전히 투자의 기회를 고민하는 사람도 있겠죠. 결국 서울의 거래량이 급감하고 집값이 역대급으로 하락하는 시기가 지나면 다시 바닥을 다지고 상승하는 시기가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더 이상 쓸데없는 듣기평가와 일부 정치인들의 파벌 싸움에 집착해 위기 탈출에 필요한 골든타임은 놓치지 말고 정부의 발빠르고 정확한 경제 정책이 펼쳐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전쟁도 빨리 마무리되고 세계 경제도 회복되면서 우리나라 경제 역시 다시 우상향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